욥기 21장. 욥이 대답했다. 내 말을 잘 들어보게나. 부디 좀 들어보게. 그 정도의 호의는 베풀 수 있지 않나. 내가 말하는 동안만 참아주게. 그러고 나서 나를 마음껏 조롱해도 좋네. 내 불평 상대는 자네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네. 내가 그분의 침묵을 지긋지긋해하는 것이 이상한가. 내 꼴을 좀 보게. 내게 벌어진 일이 끔찍하지 않은가. 아니, 아무 말 말게. 자네들 의견이 아쉬운 게 아니니까. 지난 일을 돌이켜보면 또 한 번 충격을 받고 내 몸은 경련을 일으킨다네. 어찌하여 악한 자들이 그리 잘 살고 장수하며 부자가 되는가. 그들은 자녀들이 성공하는 것을 보고 손주들을 보는 기쁨을 얻는다네. 그들의 집은 평화롭고 두려워할 일이 없네. 하나님의 징계의 회초리를 맞는 법도 없지. 그들의 수소는 왕성한 정력으로 씨를 퍼뜨리고 암소는 영락없이 새끼를 낳는다네. 그들은 아이들을 내보내 놀게 하고 그 아이들이 새끼 양처럼 뛰노는 것을 지켜본다네. 바이올린과 플루트로 음악을 연주하고 노래와 춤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네. 그렇게 오래오래 풍족하게 살다가 잠자는 중에 아무 고통 없이 죽지. 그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네. 저리 가세요. 나는 당신이나 당신의 길에 관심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왜 당신과 어울려야 합니까? 그런다고 우리에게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 그들은 틀려도 크게 틀렸네. 그들은 신이 아니지 않나. 그들이 어떻게 그런 형태를 이어갈 수 있는지 나는 도무지 모르겠네. 악한 자들이 실패하거나 재앙을 겪거나 응분의 벌을 받는 일이 몇 번이나 있던가. 불운을 겪는 경우는 또 몇 번이나 있던가. 그리 많지 않네. 자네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후손을 치기 위해 처벌을 유보하신다고 말하겠지. 그렇다면 나는 지금 당장 그들에게 벌을 내려 자신이 한 일을 알게 해 주십시오 하고 구하겠네. 그들은 자신이 저지른 악의 결과를 감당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온전히 느껴야 마땅하네. 안전하게 무덤 속으로 들어가 버리고 나면 가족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든 그들이 신경이나 쓰겠는가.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일하시는 분인데 감히 어떻게 하나님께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겠나. 어떤 사람은 만사가 순탄하여 원기왕성하게 전성기를 누리다가 죽고 또 어떤 이는 행복을 맛보지도 못한 채 가진 것 없이 비참하게 죽는다네. 하지만 묘지에 나란히 누운 두 사람을 벌레들은 분간하지 못하지.
나는 속지 않네. 자네들의 속셈을 잘 알거든. 나를 넘어뜨리려고 계획을 꾸미고 있지 않나. 자네들은 폭군의 성채가 산산조각나고 악인의 업적이 무너진다는 순진한 주장을 하네만 온 세상을 다녀본 사람들의 생각을 물어본 적이 있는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가? 악한 자들이 처벌을 면하고 악행을 저지르고도 죄값을 치르지 않았다고 하지 않던가? 그들에게 범죄의 책임을 물을 사람이 있던가? 그들이 응분의 벌을 받은 적이 있던가? 없을 걸세. 그들은 화려하고 근사한 장례식 끝에 값비싼 무덤 속으로 우아하게 들어간다네. 그러면 다들 그가 참 훌륭한 사람이었다고 거짓말을 늘어놓지. 그런데 어찌 내가 자네들의 터무니없는 소리에 위로받기를 바라는가? 자네들의 위로는 거짓말 투성이야. 아멘. 오늘은 욥기 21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문제를 제기합니다. 욥은 세상을 한 번이라도 정직하고 주의 깊게 살펴보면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이 얼마나 거짓된지를 알게 될 것이라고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또한 욥은 친구들의 주장과 전제가 사실 잘못된 것이며 거짓이라고 단언합니다. 악인들이 부당하게 형통한 삶을 죽을 때까지 사는 것을 보면 악인들에게는 한순간도 하나님의 진리가 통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악인의 형통을 보았을 때 지금까지 욥의 세 친구들이 했던 모든 위로와 주장은 거짓일 뿐이라고 욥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여전히 우리는 이런 문제에 대한 답을 알지 못합니다. 선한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악한 자에게는 벌을 주시면 그만일 것인데 그렇지 않은 일이 반복되고 있는 이 세상의 부조리함에 우리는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만 선하게 사는 것이 대체 무슨 유익인가? 악인들의 형통은 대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나? 그렇게 따질 수밖에 없게 되고 그로 인해 괴로움이 커질 뿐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서 우리가 욥에게 배워야 할 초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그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알지는 못하지만 이러한 과정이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성취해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답을 찾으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